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전통혼례를 치르는 신랑의 노명철, 신부의 강하나, 예비 신랑 신부로서 내년 삼월 백 년 계약을 약속하고 결혼식을 올립니다. 자, 신랑이 말을 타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바로 뒤를 이어서 우리 어여쁜 신부가 가마에 타서 가마꾼들이 가마를 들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신부 얼굴 보이시나요? 자, 우리 신부도 크게 한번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잠깐 분실물이 들어왔는데요. 화장실 앞쪽에서 발견했습니다. 운전면허증에 박재성님, 예, 울산광역시라고 적혀있는데, 자, 분실하신 분 계시면 저기 무대 옆에 음향 천막으로 오셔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울산광역시 울주군 신남면 박재성님 분실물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전통혼례 순서는